고마.
저 빛은...
저 어마어마한 마력은 뭐지? 이렇게 거대한 건 느껴본 적이 전혀 보이지 않아.
꺼시오! 새로운 적? 닥치는 대로 공격할 셈인가? 아스타!
할망구!
할머니!
나의 동포를 상처 입힌 것은 당연한 죄값이다.
그때 적의 아지트에 나타났었던...
자기소개를 아직 안 했었군. 나는 백야의 마안의 수장, 리히트다.
거짓말이지? 윤호와 똑같은 네이펠 마도서! 할머니, 정신 차리세요!
할망구, 죽지 마! 죽으면 안 돼! 당신이 죽으면 마리가 슬퍼하잖아! 나도 기분 더럽다고!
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, 너흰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었어.
뭐라고?
가엾게도 셀리, 이렇게 다치다니. 가서 푹 쉬어. 발토스.
네.
아까 전 언제나 희생되는 건 약한 자들이라 했었지. 그건 틀렸어. 희생된 건 강한 자들이다. 질투받고 두려워하고 차별받고 박해받고 그리고 빼앗겼다. 그래서 우리들은 클로버 왕국을 용서하지 않는다. 이번엔 우리들이 너희들을 멸망시키고 우리들의 나라를 건설하겠다.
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주절대? 먼저 시작한 건 너희잖아! 이 자식아!
그 천박한 입 다물어. 눈에 거슬려. 왜 너 따위 인간이 그 마도서를.
마도서? 젠장! 공격이 전혀 안 보여! 엄청난 속도로 날아와! 아직이다!
소용없다. 그 마도서는 돌려받도록 하지.
야미단장! 왜 여기에?
왜냐고? 그건 당연히 그냥 미아입니다. 길 좀 알려주라.
검은 폭우의 단장이네요. 산마안을 부를까요?
아니, 어둠 마법 사용자인 저자와는 한번 싸워보고 싶다 생각했어. 이것이 이단의 대마법 기사의 힘인가.
어라, 너 어딘가에서 만난 적 있는 것 같은데.
거기다! 해냈다! 해냈어요, 야미단장!
와, 어떻게 진짜로 해낸다냐? 기분 나빠. 깨는 자식이구만.
잘도 발토스를. 너 같은 인간이 내 동포를 다치게 하는 일이 두 번 다시 있어선 안 돼. 빛창성 마법, 심판의 빛의 찍! 이러면 안 되지. 마력은 제법 억눌렀다 생각했다만 역시 너무나도 연약하구나. 이 세계도 너희들도.
그럼 어디 전력을 내는 건 오랜만이.
하하하! 맨주먹으로 패다니! 하하! 너 정말 재밌네.
방심했군.
그건 이놈이지.
공격이 흡수됐어. 그리고 움직일 수가 없다.
어둠 마법, 흑혈, 그리고 어둠 마법, 암전, 확인.
빛마법, 신벌의 빗줄.
왔군.
거울 마법, Full Reflection!
아차, 아무래도 큰일이 벌어진 모양이네. 아무리 귀찮은 게 싫어도 친구는 구해야지. 에, 별난 문양이네.
이 녀석도 광속이동인가? 어둠 마법, 암전, 무명참!
아파라! 진짜 성가시네. 뭐, 이 정도는 금방 나으니까 됐고. 빈 마법, 치유의 비달갱이.
저 마법, 동글 눈썹과 똑같아.
와주었구나.
이제 괜찮아. 화염 회복 마법, 불사조의 날개옷.
내 안에서 뭔가가 각성할 참이었는데 어떻게 책임질 거야, 지겨운 단장님.
그 꼴을 하고 지금 그런 소리가 나와? 넌 내가 언젠가 처형해 줄 테니 목욕 재개하고 기다려. 이방인 놈.
나 참, 우릴 번거롭게 하다니 한심하군.
재미있는 걸 하고 있잖아, 야미. 나도 끼워주라.
마법 기사단 단장이 강한 건 사실이지만 삼마는 못 이겨. 우린 마나에게 사랑받고 있으니까.
지금껏 네 놈 힘을 잔뜩 빼뒀다. 놓칠 것 같냐?
너라면 그리 나올 거라 생각했어.
네 놈도 대장의 목을 노리고 있는 거잖아. 자, 물어뜯어라!
왜 저 녀석이 저기?
연기 자욱한 난투스 어떻게?
길을 읽으면 못할 것도 없지.
전혀 알아차리지 못했다. 아무것도 느끼지 못했어. 이 녀석에겐 마력이 없으니까.
포기하지 않는 것이 내 마법이다!
위험하다. 저 애송이의 반마법 공격 때문에 리트에게 걸려있던 봉인 마법이 풀려버렸어.
어째서냐? 어째서 네 놈이 그 마도서를? 왜 네가 단마의 검과 숭마의 검을? 그 검은 그분의 것이다.
그분이라고? 녀석이 그분이 아니었던 건가?
되돌려받겠네. 그분의 것이네. 왜 못 알아들을 소리만 해대? 이 너덜너덜한 마도서도 이 지저분한 검도 내 거야! 이상한 트집 잡지 마! 이 막간 녀석아!
아니다. 돌려내라. 그 마도서는.
누님, 미안하지만 다음에 이어서 하자고.
이대로는 네 몸도 못 버틴다. 리히트! 삼위일체 봉인 마법!
좀 너무 힘썼구나, 리히트군. 푹 쉬자. 가자, 발토스. 우리 대장이 상태가 안 좋아서 오늘은 그만 간다.
이번엔 우리의 패배지만 다음엔 진정한 절망을 맛보게 해주마.
그때가 너희의 최후일 거야.
우리들 백야의 마는 항상 너희들을 지켜보고 있다.